이 호봉을
아, 그래서 이번에 풍월량님 팔십이 년생이라 하니까 아 몰랐다 동안이다 막 그런 반응도 막 있더라고요.
아.
아, 굉장히 동안이시긴 한 것 같아요.
에이, 김도님도 동안이시죠.
아 감사합니다. 아이 고맙습니다.
아동님도 동안이시죠. 제가 더 나이 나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던데.
아유 고맙습니다.
아 저 풍월량이 처음 봤을 때는 진짜 한 이십 대 중반?
사장님들 밤새 일하고 아침 해장국
그 정도인 줄
에이 그렇게 안
먹고
알았어요. 저 이십 대 중반
보여요.
출근하신댄다.
그 정도인 줄 알았어요.
어?
<laughs> 아 왜? <laughs>
저 내 말 잘 들려요?
왜?
네네네. 자동
네, 오케이.
콘텐츠가 일 등 켜망하는 척하면서.
이게
지랄 노. 총알,
대기 있어요.
이거 삼백 있고 요거 뭐 드시고
총알이 너무 많다. 됐다.
뭐 이거 하나씩 먹자.
지 세븐.
도형.
예.
뒤에 이거 큰 거 구급상자.
이거 이거 드세요.
예, 예, 지금, 지금 방금 뭐라고 말씀하셨죠?
도형.
도형?
저, 저, 저 형이 아닌데요? <laughs>
아 그냥 부른 건데 왜?
동, 동갑인, 동갑인데.
민망해하세요? 아 그래서 도 도동생?
지금은 이렇게 서로 존댓말하고 훈훈하지만 차에서 다섯 시간
동생이 좋아요 그러면?
아, 그,
넘어가면 야 소리 나올걸?
도군!
그냥, 그냥 택, 택기야 그러셔도 돼요.
예.
택기야.
아 새끼야.
김도야. 그래도, 그래.
새끼야.
야, 이 새끼야!
<laughs> 왜 왜요? 새끼라고 부르세요.
예, 본명이에요, 본명.
네.
본명이에요.
네.
김도야.
이거 이번 판 이길 수 있어.
아, 그, 그 풍월량님, 그 희망이 가득 찬 말씀, 말씀 그, 그, 사, 좀 자제해 주세요.
알 수 있어.
그게, 그, 그 끝나고 우리 죽으면 그것 때문에 죽었다고 막 자꾸 그러더라고요.
Flag라고? Flag라고? 아, flag 세워.
그것 때문에 죽었다고 막 flag, flag.
긍정적인 말이 좋은 거 아닌가?
풀, flag, flag.
이번 이번 판도 틀렸어. 이씨. 똑바로 했어.
좋아, 좋아, 좋아.
판도 안 걸고.
그런 거 좋아, 그런 거 좋아. 아, 우리 다 죽었어, 이제.
잠깐만.
그래.
새끼야.
저 옥, 옥상에 있네, 옥상에.
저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 여기 있다.
우리한테도 쏜다. 야, 우리 자리 안 좋은 거 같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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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, 자리야, 내려와, 내려와. 집으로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내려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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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자.
내려와.
야, 나 맞았어, 나 맞았어, 나 맞았어.
끝까지 내려와.
나 총에 맞았어.
끝까지 와.
아!
끝까지 와. 살려, 살려. 저 살리고 있어요.
살려주세요! 풍월량님!
안 간다.
영태야!
왜 왜 왜?
살려줘!
살리라고, 살리. 살려.
아유 아유 아유. 깜짝이야. 아 죽었구나.
아, 예, 아, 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영태야!
어디 있는 거야?
여기, 여기, 뛰는 대로 가요. 뛰는 대로 가요.
연막 여 뭐야?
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수류탄 수류탄 투척!
수류탄 투척!
수류탄 투척!
수류탄 투척!
수류탄 올인!
수류탄 투척! 죽어라!
이제 독일스 나도 안 보여.
죽어! 슈리켄! 슈리켄!
자기장 들어왔다. 자기장 안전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옆에 이쪽.
오케이, 오케이. 가, 가, 가.
아 뒤에 뒤에.
가, 가, 가.
오케이 나이스. 뒤에 클리어. 김도
아!
어, 뭐.
옆 건물에 나.
안 돼!
아이고 괜찮아.
여기!
어디 있어, 어디 있어?
여기 있어, 여기 있어! 가스, 가스!
안에 건물 안에 있어. 자동 자동.
어, 이 새끼들아.
뭐야?
우승! 우승!
아이, 벌써 해버렸잖아. 아,
아, 이거 너무, 아, 너무, 아.
우승!
나 말씀드렸잖아, 쉽다고.
우승!
아이, 자동님이 다 했네.
아, 죄송해요. 너무, 아, 죄송해요. 이거 너무 나 지금 흥분해가지고, 아, 아, 실력을 숨겨.
우승!
We are light.